제네럴 모델 115W 내부 요거 전액 콘덴서 갈았어요. 보니까 전액 콘덴서가 20마이크로가 들어가 있어요. 20마이크로 2개. 근데 그 사양 회로를 보니까 50마이크로 같아. 50마이크로짜리를 만들어 달았어요. 달았더니 좀 안전하게 하면 묶여야 되는데 잘 안 묶이네. 묶지 못했어요. 이게. 이거 시험합니다. 네, 시험할게요. 50마이크로짜리를 2개짜리를 달았는데 달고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전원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볼륨 쪽은 손 좀 봤어요. 기름 좀 쳤죠. 기름 치니까 지직거리는 거 싹 없어졌어. 그리고 아까 하면 절연물로 하면 된다 그랬죠? 하면 되고, 이런 소리 안 나죠? 아까 소리가 보다 훨씬 맑고 크죠? 소리 보세요. 아, 요것도 저작권 있는 거지? 안 돼. 요거는 안 되고 다른 걸로 한번 해봅시다. 역시 만돌이TV에서 지금 최고의 인기 음악, 경음악, 세월 따라 보고 최고의 음악입니다. 지금 조회수가 2500 넘어갔습니다. 최고예요. 오늘 2600이네 벌써. 만돌이TV 돈 멉니다. 광고가 뭐 엄청 들어가니까. 볼륨이 당겼나?
다른 거는 손 안 봤어야지. 전액 콘덴서만 평활회로만 교환을 했습니다. 평활회로. 전액 콘덴서 쪽을 평활회로라고 그래요. 평활회로를 교체했습니다. 소리 좋죠? 이렇게 수리해 나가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이제 요거 했으니까 다른 거 요거 했는데도 뭐 이제 소리가 안 좋거나 그러면 이제 이쪽에 안에 있는 콘덴서들을 특히 이제 그 바이어스라고 캐소드 쪽에 물려 있는 콘덴서들이 이제 전압을 조정하는 거거든요. 캐소드 쪽이 입력 쪽이니까 아니고 그 뭐랄까 캐소드가 입력이 아니지, 부하 쪽이죠. 부하 쪽이니까 부하 전압을 진공관의 부하 전압을 이제 몇 볼트로 설정할 것이냐에 따라서 음질이 확 달라집니다. 그런 거 이제 이쪽 캐패시터들이 역할을 하니까 그런 거 이제 하나하나 찾아가지고 회로 보면서 찾아가지고 오래됐다 싶고 뭐 파손된 것 같다 그러면 교체하면은 수리할 수 있습니다. 저항들은 고장이 잘 안 나요. 웬만해서 고장이 안 납니다. 여기 사용하는 거는 2분의 1W짜리 전압 저항들인데 옛날 거니까 한 10%? 5%인가? 10% 정도, 5% 정도 되는 저항들입니다. 오차 범위가. 웬만해도 고장이 안 나고 그게 또 그렇게 큰 무리가 안 가는데 캐패시터는 영향을 좀 많이 줘요. 그러면 회로 보면서 하나하나 찾아가면 수리할 수 있습니다. 예. 좀 듣고 그래서 오디오 입력란은 그냥 뭐 일반 3.5파이짜리 조그만 거 하든지, 아니면은 오디오 전용 인풋 선이 있어요. 그거 쓰든지 하는데, 문제는 이 라디오에서 라디오 신호를 끊어줘야 돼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요 저항을 통해, 요게 드라이브 단이거든요. 드라이브 단에서 저항을 통해서 가변 저항 1번으로 들어가는데, 요게 이제 소리 신호예요. 요거만 자른다고 되질 않아. 요걸 잘라도 이 앞단에 진공관들이 살아 있어 가지고 계속 안테나 방송을 수신해요. 그 수신하면은 이게 잘라진다 그래도 그 전파라든지 소리 신호가 역으로 타고 들어가요. 그래서 깔끔하게 오디오 신호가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깔끔한 오디오 신호를 만들려면 이쪽 두 단의 부하 저항을, 그러니까 부하 전기를 끊어버려야 돼요. 그러니까 이 진공관의 부하 저항을 끊든지, 그 진공관의 부하 저항이 대개 어떻게 보면 IFT에서 같이 공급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IFT는 그 전압을 끊는 게 제일 간단해요. 그걸 끊어주면은 상당히, 그만 끊어주면은 뭐 앰프죠, 앰프. 앰프만 남는 거지. 앞에 이제 고주파 발진 쪽에는 완전히 차단이 된 거랑 마찬가지니까. 그러니까 꼭 스위치를 하나 있어야 돼요. 스위치 없이 뭐 3.5 파이 보면은 그 중간에 스위치가 있는데 그거를 이용하면은 확실하지가 않아요. 예, 우선은 그렇게 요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수정리해 들어가겠습니다. 네, 또 음악 좀 듣고. 아까보다 훨씬 낫죠, 소리가?
그러니까 수리를 할 때도 이 사람 같이는 뭐 부품이 없어서 그런지 용량을 다른 걸 써버리면은 회로가 다 바뀌어 버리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. 이제는 꼭 정격을 집어넣어야 돼요. 정격 안 넣으면은 음질이 많이 떨어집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또 다시 이제 다른 공정 들어가면서 카메라 녹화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